발해 이대왕 대무예 무왕제위 기간은 칠백십구 년부터 칠백삼십칠 년까지 이십 년간 통치. 대조영의 장남. 칠백십구 년 발해 이대왕으로 즉위한 대조영의 장남. 대무예 무왕은 영토 확장에 주력해 만주 북부 지역을 장악한다. 고구려 옛 영토를 대부분 회복한다. 왕권 강화를 위해 수도를 길림성 동모산에서 중경 현덕부로 이전한다. 칠백이십이 년 발해가 강성하자 말갈 부족 중 최강의 북쪽 흑수말갈이 흑수부 위협을 느끼고 추장 예송리가 당을 방문 협조한다. 칠백이십육 년 무왕은 흑수말갈과 국경을 접한 부여의 후계국인 두막루를 부여. 유민들이 삼백 년간 유지한 왕국 공격 합병한다. 동생 대문예를 시켜 흑수말갈을 공격하나 대문예가 당나라로 망명한다. 당나라의 좌효기 장군이 된다. 칠백이십칠 년 일본에 사신을 보내고 고구려 영토를 대부분 회복한다. 칠백삼십 년 거란이 당에 대항하는 유목제국 돌궐과 함께 당나라에 대항한다. 무왕은 거란을 지원한다. 칠백삼십이 년 거란이 당에 패배하고 이후 태족도 당에 항복한다. 무왕은 선제 공격을 한다. 장문휴 장군이 바다 건너 산둥반도 등주를 공격 함락한다. 이곳은 백제 고구려를 공격 시 당군이 발진한 곳이다. 중국 유주의 당군을 이끌고 당나라 장군이 된 무왕의 친동생 대문예가 나선다. 이때 신라는 김유신의 손자인 김윤중이 신라군을 이끌고 발해 국경으로 향하는데 당을 도우려고 한파 폭설 동사로 신라군이 퇴각한다. 발해 무왕은 등주 자사위준을 죽이고 요서의 마도산에서 대문예의 당군과 싸운다. 동북면의 말갈을 복속시킨다. 대무예 무왕은 수도를 중경에서 상경용천부로 이전하고 인구 증가 농업 발달의 전성기를 누린다. 삼성 육부제를 실시한다. 수도를 다시 동경 용원부로 이전한다. 수도 이전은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고 왕권 강화의 초석이 된다. 발해 이 대 무왕과 삼 대 문왕은 당나라, 신라, 일본과 외교 무역을 활발히 전개한다. 구 세기 초반 선왕이 즉위해 대외 정복 최대 판도를 이루고 해동성국으로 자리 잡는다. 칠백삼십삼 년 거란 발해 돌궐 연합군이 당군을 격파한다. 신라의 당 지원군은 패배하고 퇴각한다. 당이 마도산을 공격한다. 칠백삼십사 년 당이 거란을 격파한다. 거란과 연합한 돌궐은 카파간 카간의 암살로 국내 정세가 불안해지고 당과의 전투에서 밀리게 된다. 당군이 거란을 크게 격파하자 당과의 중간 완충지대가 없어지면서 발해는 당과의 화친을 해 평화관계를 유지한다. 칠백삼십육 년 급변하는 국제 정세에 맞춰 발해는 당과 화친한다. 이후 발해는 당과 평화를 유지한다.